Takuya Hosogawa. twenty eleven Motion Real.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기지개를켜다, 우리 찬양을켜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매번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그 귀한 마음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들에 허락하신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날마다 이 말씀과 찬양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놓치지 않는 그런 귀한 청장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청장년의 총무를 섬겨주시는 이건태 집사님, 이은희 집사님 나오셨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시청하고 계신 우리 청장년들에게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총무를 섬기고 있는 이건태 집사입니다.
음, 네. 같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은희 집사도 총무님이에요. 네.
네.
아내 이은희입니다.
부부가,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귀한 공동체가 생겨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초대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불러주셔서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 부회장이랑 총무 자리는 되게 우리 저희들한테는 좀 힘이 좀 되는 자리거든요. 근데 이야기했을 때 기꺼이 해주신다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네.
너무 한 게 없어서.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야, 근데 저희도 한 거 뭐 지금 뭐 할 수가 없어요.
네.
<laughs>
뭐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일이죠.
음. 네, 열심히 편, 편 대드리.
네, 편들어 주세요.
네, 편, 편이
네.
감사합니다.
되겠습니다.
네. 두 분이 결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네.
지금 올해 십이월이면 사 년 차.
사 년 차. 결혼 사 년 차.
네, 네.
네, 그러시죠.
집사님의 직업을 제가 들었어요. 근데 우리가 아기를 키우고 있잖아요. 유치원 선생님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엄두가 안 나. 너무 대단해 보이시는데.
음, 유치원 선생님이시구나. 음.
직업으로서 어떠세요?
물론 힘든 점이 많은 직업이긴 한데, 그래도 아이들하고 함께 지낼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행복해요.
음. 와, 대단하셔.
왜냐하면 아이들이 정말 그냥 이유 없는 무한 사랑을 해주기 때문에, 네, 아주 힘들지만 반면에 기쁨이 아주 큰 직업입니다.
어, 음. 그 약간 아우라가 있나 봐요. 애기들을 보는? 그러니까 우리 애들도 보면은 되게 좋아하고 잘 따르더라고요.
평소에 찬양을 많이 들으세요? 아니면 성경을 많이 보세요?
저는 운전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교회에서는 그 통독
네.
통독.
프로그램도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말씀을 그냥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음,
그나마, 네.
네, 은희 집사님은 찬양 많이 들으세요?
저는 찬양. 네.
네. 찬양을 들을 때 어떤 상황에서 많이 들으세요?
어, 그냥 거의 늘상 틀어놓고 생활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뭐 특별히 좋아하시는 찬양 사역자나 찬양곡?
음, 네. 아니, 네.
오늘 추천하시는 곡도 해주셔도 좋고.
옛날 사람이라고.
네네, 네, 네네.
<laughs> 저는 시와그림 좋아하고요.
음, 시와그림.
네.
예, 저는 마커스
네.
마커스. 네.
어노인팅.
아, 이거 세대가 나눠지네요.
네.
세대가.
음.
그럼 오늘 혹시 추천해 주실 찬양곡은?
예. 아, 저는 그 예수 늘 함께 하시네 그 마커스 팀에서 부른 찬양이 지금 현재 제 와이프 이은희 집사를 만나면서 하나님을 이제 만나게 된 거라서 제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그냥 가나안 땅으로 바로 보내주신 줄 알고 엄청 기분에 들떠서 이게 신혼을 일 년을 보냈는데 그 기간이 너무 힘든 과정이라서 그 신앙관을 좀 약간 바꿔주면서 저한테 좀 위로가 많이 되었던 찬양이라서 제가 오늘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그렇게 시작해요? 고단, 고단한 인생길, 네.
네.
힘겨운 오늘도 예수님 내 마음 아시네, 이렇게 시작하네요.
<laughs> 네. 네.
네. 그 고대, 고단한 인생길, 네.
고단해.
주님께서 알아주신 그 은혜. 네.
네, 맞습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laughs>
음.
은희 집사님은
저는 시와 그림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라는 찬양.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네.
네.
너무 좋더라고요, 가사가. 이 곡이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든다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찬양이 그냥 왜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을 언제 만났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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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뭔가 드라마틱한 그런 만남은 없었지만 하나님이 저를 처음, 첫 번째 만나주신 게 이 찬양을 통해서 만나주신 것 같아요.
음.
제가 너무 신앙생활 왔다 갔다만 하면서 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을 때 너무 힘들고 좀 고난 중에 있을 때 어, 내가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 걸까?
음.
하나님이 계시면 내가 이렇게 힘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막 하는 시기에 그냥 그- 극동방송을 틀어놨는데 거기서 이 찬양이 그냥 흘러나왔어요. 제가 찾아 들은 것도 아니고.
음.
그런데 그 찬양이 첫 구절부터 <laughs> 마지막 구절까지 너무 하나님이 저한테 그냥 한 말씀 한 말씀 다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 찬양을 듣고 엄청 많이 울고, 아, 내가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계속 나의 고난 중에 하나님이 계속 안타까워하면서 함께 계셨구나라는 그 큰 위로를 받은 찬양이었어요.
음. 음. 음.
가사 중에 그게 있더라고요. 내 사랑하는 아이야, 내 품에서 자란 아이야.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유치원 선생님이라고 해서 아이에 관한 찬양인가 보다 했는데, 저도 이제 이 찬양곡을 추천해 주셔서 들었는데, 이 그 가사가, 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따뜻한 시선으로 밝게 웃으시면서 내 품에서 자란 아이야 라고 부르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Takuya Hosagama.
특별히 우리 대집사님, 은희 집사님 가정 가운데 기도하시는 거 제목 있으시면 나눠주시면 우리 청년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음, 첫째로는 아기를 사모하는 마음과 준비하는 마음을 좀 함께 달라고 그 기도, 예, 네, 네.
아이, 이세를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장인 장모님이나 저희, 예, 부,
부모님.
음.
저희 부모님 가족 중에 이제 좀 신앙적으로 신앙적인 부분에 네, 같이 좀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세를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예, 기도해 주시고 또 어, 집사님들의 부부, 부모님을 위해서 신앙을 갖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그런 신앙의 가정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청장년 총무로 섬겨주시는 이건태, 이은희 집사님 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두 분이 추천해 주신 찬양 예수 늘 함께 하시네, 그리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 찬양 두 곡을 어, 이 영상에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아, 링크를 클릭하셔서 함께 은혜를 나누시기를 기대합니다. 네. 우리 함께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저런 목사 같은.
네, 공능교회 청장년회 어, 유튜브 채널 기억하시고 좋아요, 구독,
<laughs>
구독, 알림,
알림 네, 잊지 마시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지개를
기지개를 켜다!
켜다!
Takuya Hosagama. twenty eleven Motion Re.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laughs> 계속 이라고만 해요.